안녕하십니까, 정간사입니다. 저희는 프로프리젠터를 쓰고 있는데요. 이 프로프리젠터가 버그가 있어서 뭐 충돌이 난다든지 이럴까봐 지금까지는 자막만 딱 썼어요. 원래 프로프리젠터는 멀티미디어 재생 능력도 매우 탁월합니다. 그런데 프로프리젠터가 원래 태생이 맥에서 시작됐고요. 윈도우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최적화가 안 돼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동안 우려했는데 이번에 이걸로 영상을 틀어보니까 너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프로프리젠터 컴퓨터고요. 요거는 지금 일반적으로 쓰는 저희 보조 컴퓨터입니다. 근데 만약에 갑자기 프로프리젠터 파일이 아닌 피피티 파일을 재생한다든지 아니면 동영상을 재생할 때 지금까지 이 컴퓨터에서 써왔습니다. 자막을 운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프로그램 view가 나가는 화면, 그리고 보조 컴퓨터의 듀얼 모니터 개념, 이 장면이 이제 스위처의 영상 소스로 나가는 거죠. 이렇게 듀얼 모니터 화면이 있고요. 여기 스테이지 디스플레이 화면, 예, 여기 메시지나 시계, 그리고 강단에서 보는 심플 자막, 이렇게 multi-view로 모니터 하나에 구성되도록 지금 사 채널 multi-view를 만들어 놓고요. 이 상황에서 피피티를 보여줄 때는 여기서 이제 피피티 유인물을 작동하면 위에서 뜬다든지, 동영상을 하면 예전에는 뭐 이렇게 동영상을 이렇게 위로 옮겨서 여기서 재생을 했는데, 다음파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전체 화면 재생할 때 다른 모니터에 재생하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위로 가서 재생이 됩니다. 이 화면이 이제 옆에 스위처로 이제 가게 되죠. 이 세팅의 장점은 뭐 프로프리젠터에 부하를 안 주고 실행을 바로 할 수 있고 이렇게 융통성 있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건데, 단점은 별개로 움직이다 보니까 타이밍이나 혹은 스위처 운용하는 분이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그냥 프로프리젠터에서 한번 띄워보기로 했는데요. 그냥 영상을 이렇게 드래그 해오는 거예요. 이렇게 끌어와서 그냥 위치에 놓습니다. 한번 여기다 놔볼까요? 여기 보면, 아, 제가 예전에 한번 테스트하느냐고 이렇게 이미 파일이 있다고, 기존 파일 사용으로 하겠습니다. 하면은 이렇게 영상이 하나 떠 있죠. 자, 이렇게 자막이 뜨고 있는 상황에서 이 영상까지 한번 가볼게요. 영상을 가면 이렇게 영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영상의 소리는 환경 설정의 기본적인 오디오 설정으로 하시면 되고요. 프로프리젠터에서 장점은 뭐냐면은 이렇게 영상 자체가 지금 얼만큼 재생 중인지 등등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영상이 마지막 부분에 되면 자동으로 넘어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영상이 있는데 어, 다음으로는 바로 안 넘어가네요. 이거 아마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는 기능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여기 다음 거 눌러주고 이렇게 수동으로 넘어가는 방법밖에 없겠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지금 자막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영상을 넣어 보겠습니다. 아무데나 하나 껴 넣고요. 자, 이렇게 영상 하나가 도입이 됐어요. 이게 지금 썸네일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괜찮은데 가끔은 첫 화면이 검은색이거나 뭐 그럴 경우 이게 뭔지 모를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프로프리젠터 같은 경우는 오른쪽 버튼 눌러서 여기에 라벨을 보시면 편집을 한번 눌러 볼게요.
그래서 광고 영상이라고 하지 말고 뭐 예배 십 분 후에 틀 영상, 뭐 예를 들어서 그렇다 칩시다. 네, 십 분 뒤에 틀 영상하고 색깔은 뭐 이 빨간색으로 잘 눈에 띄어야 되니까 네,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엔터를 치면 이렇게 십 분 뒤에 틀 영상하고 공지사항이 뜨게 됩니다. 뭐 더 중요하면은 이렇게 느낌표 한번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라벨을 만들 수 있고요. 요 옆에 색깔도 바꿀 수 있어요. 여기 보면 뭐 띠 색깔이 전체가 빨간색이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바꿀 수 있고, 자, 이제 궁금한 거, 이 비디오가 재생이 되면 과연 씨피유 부하를 얼마나 먹을지 봐야겠죠. 자, 이 컴퓨터 같은 경우는 라이젠 삼천육백에 지금 램은 십육 기가, 네, 무난한 시스템이고요. 그래픽카드는 일육오공 슈퍼입니다. 관련된 내용은 이전에 테스트한 푸푸 컴퓨터 사양 있죠? 그거 참고하시고요. 자, 일단 영상이 나갈 때 컴퓨터를 얼마나 쓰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씨피유 칠 퍼센트, 지피유 십팔 퍼센트 지금 아무것도 안 한 상황에서 자막만 지금 날리고 있을 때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블랙매직 덱링크로 지금 디에스케이 방식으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동영상 앞에 이제 마지막 자막이 왔어요. 그 다음은 이제 동영상이 재생될 타임인데, 요 앞에서부터 한번 왔다 갔다 한번 해봐야겠네요. 지금 왔다 갔다 하면 씨피유가 십일 퍼센트, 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고요. 그래픽 카드는 지금 십팔 퍼센트 안팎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요 다음에 이제 한번 영상을 실행시켜 볼게요. 지피유가 이십 퍼센트, 네, 한 이, 삼 퍼센트 올랐고요. 씨피유도 그냥 십일 퍼센트, 씨피유도 뭐 이, 삼 퍼센트, 네, 그렇게 오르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이렇게 그래픽카드 많이 안 써요. 요거 뭐 특히 에이엠디 내장 그래픽 같은 경우도 큰 문제 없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영상이 끝났다 넘어가 볼게요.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면 다시 씨피유는 육 퍼센트 안팎, 그래픽카드 지금 십칠 퍼센트 안팎으로 떨어졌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 소리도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오디오 믹서 쪽은 제가 꺼놔서 그래요. 이렇게 해서 프로프리젠터 영상 재생 한번 테스트 해봤습니다. 잘 활용해 보시면 파워포인트보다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정간사였습니다.